구관 온라인 지원 아침입니다, 함장님. 지구로부터 의 오랜 항해가 끝났고, 이제 저희는 자치령 영역의 경계 부근에 안정적으로 주둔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동면의 후유증은 이제 사라졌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간호장교가 저온 보강제를 추가로 주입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주가의 지도님께서 전함대 성명을 전송하셨습니다. 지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제모. 지구집정연합의 소자 제군들 나는 듀갈 제독이다 제군들 모두 지구를 떠나기 전에 설명을 들었으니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이 구역을 정복하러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난생각이 드는 사람 여기서 우리가 임무에 실패하면 어느 누구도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 버려진 황무지에서 우리는 모두 생사를 함께한다. 연합에 충성하라 인류에 충성하라. 승리 외에그 무엇도 중요치 않다. 이상. 듀갈 통신 종료. 성신 완료. 신호 수신 중. 좋은 아침이군 함정 나는 듀갈 제독님의 작전 참모인 스토커프 부제독이. 이미 제독님의 성명을 확인한 것 같군 자네가 알고 있던 내용 외에 그다지 특별한 내용은 없었을걸세 제독님과 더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매력적인 분이란 걸 알게 될 거라네 어찌됐건 함자, 자네에게 지시할 게 있네 이제 곧자치령을 침공하려면 그들의 주요 정보망과 무기 진단 시스템에 침투해야 하네 그러려면 자네가 외곽 행성 프락시스를 공격해서 행성의 수도인 보랄리스를 장악해야 하지 두 시간 안에 병력을 배치하길. 제독님께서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고 계시네 이상 스투커프 통신 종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이거리 이런 제자이 착륙지에는 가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가이드를 찾아봐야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살짝. 목표 살짝. 완료. 목표 살짝. 여러분의 탑을 완성해. 목표 위치는 일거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살짝. 준비 완료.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오. 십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입조이. 아군이 공격고 있습니다. SVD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미네랄 이 부족 위치. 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십시오. 리 영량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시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죠을 내려주십시오. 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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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래랄이 부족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이동. SCD 준비 완료. 마시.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장력. 빗붙어볼까요? 소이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SCD 준비 완료. 녹화하죠. 아니 목표 위치는? 대기좋 아, 좋았어. 목표 설정! 공격만 응. 내리십시오. 터져. 시비 발전 완료. 역력을 내려주십시오. 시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다

준비 완료 오라, o be w 판붙 l 볼까 o s s d 대 n t know. I d o n 까 know. I d 비 n t know. I d o n 까요 호, oh, 그정도쯤이야 <목소리> 준비 완료 예, 회장님. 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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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 サプライズのダンスを見る。アプリ、ゴミパクリ、サプライズのダンスを見る。 아무리 공격받고 있그요고있 그러면 크에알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큰판 붙어볼까 해, 송이? 작전 아, 준비 완료. 큰판 붙어볼까 해, 송이? 뭐할까요 네, 갑니다. 폭력만 내리시오네판붙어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이죠. 큰판붙어까이 알겠습니다. 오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와우! 정이야 간판 붙볼까손이 됐다! 붙어볼까, 이 저항군 소속 3위르 듀란 중입니다 함장님이 자치령을 공격하는 모습을 지켜봐왔는데 저희의 병력과 기술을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만, 흥미롭군 듀란 중. 그들은 우리가 누구인지 여기에 왜 왔는지도 모를 텐데. 어째서 우리와 손을 잡으려는 거지? 저와 제 부하들은 자치령과 황제의 맞서기로 맹세했습니다. 자치령 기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와 같은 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럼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는 건가, 주위 아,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치령 기지의 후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로 안내드릴 해수 있습니다. 좋네, 주위 자네와 병사들은 지구집정 연합의 첫 번째 식민지 진입 이라 자부해도 전 함장 드란주의가 우리에게 온전히 협력하겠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도록 하죠 한판붙어까이한판 붙어볼까 의송이 명령을 내리시자 한붙어까의송이 사령관님 -E 준비 완료 네, 네. 한 붙어볼까 의송이 네. 자, 가자! 가요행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사관님아이 전투 준비 완료! 다들! 대기 중! 뭘까요아이

서플라이 디포가 부족합니다. 볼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플라이 디포가 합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니다 문제 네. 네. 없습니다. 그정집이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공격받고, 네, 있습니다. 네, 네, 갑니다. 네, 갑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회에 w e 타볼까의소 u 에 해당해 네, 알겠습니다. i n g 십시오 예. can't do my nation. Yeah. Taja. I'll leave. I'll leave. I'll leave. I'll leave. I'll l e 알겠히니다 역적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역적을 내리시죠. 간판 붙잡을 그의 손이. 간판 붙그 손이. 나이만

<목소리도> 아 m 이 o t 받고 있습니다! a c k with me. I'm not going b 습니다 with me. I'm not going back with me. I'm not g o i n 오케이 시작. 간판 붙여볼까 해송이. 간판 붙여볼까 해송이. 간판 붙여볼까 해송이. 사가이고 있습니다. 간판 붙까 해송이. 간판 붙까 해송이. 준비 됐습니다 간판 붙까 해송이. <놀람 놀람> 간판 붙어볼까의 송이. 판의이이 명령을 내려주십시판 명령을 내리시죠. 간판 부터볼까의이 준비. 간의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간판 붙어볼까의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간판 붙어볼까의 송이. 준비. 습니다 갑니다 이동이

万鸟踏波来送你，万鸟踏波来送你。 한판 손이 전진 앞으로. 한판 붙볼 손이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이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살짝. 한판 볼이이공격고있습니다 부어 볼까요? 손. 안됩다만내십시오간판붙어 볼까요? 손. 아이공격 완료. 아니, 습니다

공격받고 목표 위치는 있습니까? 간판 붙 그의 송이. 간판 붙 그의 송이. 간판 붙어볼까 목표 위치 송이. 조수. 한미 공격 다대명을 내려주십시오. 전 준비. 끝났습니다. 한진 공격 받고 있습니다. 이

빗질이 시 나쁘지 가 부족합니다. 질이 빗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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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질이 빗질이. 빗다 내려주십시오. 아, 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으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간판 안 준비 완료 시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간판 붙어볼까 예손이 갑니다. 전진 전투 준비 앞으로! 와요. 목표 위치는! 복귀 그래. 위치는! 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는 복귀 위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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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위치는! 도울 일이라도. 간판 붙어볼까 해송이. 한판붙어볼까 해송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았어.

주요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으니, 이제 전술팀이 자치력의 보안 정보망을 해독할 수 있을 걸세.